함수 에프엑스 주어지고, 자, x의 값이 a에서 이에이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, x가 a에서 이에이로 변했어요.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네요. 평균 변화율 델타 x분의 델타 y가 이에이 마이너스 a분의 에프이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얘가 뭐랑 같대요? x는 일에서의 미분계수와 같을 때 뭔 소린가요? f prime 일이라는 거죠. f prime 일이랑 같을 때 요거 한번 표현해 봅시다. 우리 델타 x를 h로 표현할게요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어 여기 f x 플러스, 자, 우리 이 x 값에 해당하는 게 일이잖아요. 그래서 일 플러스 h 빼기 에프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해내야 하는 건 무엇이냐 하면 에프 이에이, 에프에이, 그리고 에프 일 플러스 h, 에프 일 필요합니다. 자, 에프이에이는 자, 사 에이 세제곱 플러스 사 에이. 자, 에프에이는 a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 이렇게 됩니다. 일 플러스 h는 일 플러스 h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h 이렇게 되고, 자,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. 음, 자, 요거 정리하면 델타 x분의 델타 y는 a분의, 자, 어떻게 되는 거죠? 이거 빼기 이거죠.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삼 에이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 이렇게 되죠. 약분됩니다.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자, 평균 변화율에 대한 숫자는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평균 변화율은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구해봅시다. 미분계수는 일단 요거 한번 전개해봅시다. 자, 일 플러스 이 에이치 플러스 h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에이치 이렇게 되겠네요. 전개하면 a 플러스 이 에이에이치 플러스 에이에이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에이치 이렇게 됩니다. 자, 우리는 뭐예요? 요 친구 빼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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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지워지는 친구들이 a 그리고 이 지워집니다. 뭐 남나요? 요 세 가지 남네요. 자, 미분계수 다시 표현할게요.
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에이에이치 플러스 에이에이치 제곱 플러스 이에이치 이렇게 되네요. 약분됩니다. 자, 약분해서 쓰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봅시다. 이에이 플러스 에이에이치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영으로 가는 친구 여기 있네요. 그럼 이거 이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근데 얘네 둘이 같대요. 그러면은 삼에이 제곱 플러스 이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가 같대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한쪽으로 몰아요. 요렇게 되죠. 그러면 a는 삼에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a가 근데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는 의미가 없는 친구예요. 그러면은 삼에이 마이너스 이가 영이에요. 그럼 여기서 a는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이입니다.